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 내가 갇힌 곳은 계단이나 사다리도 없는 밀실, 단자함만이 덩그러니 놓여있을 뿐이었다. 단자함 안에는 온오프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었다. 그 순간 진동과 함께 아래층 문이 열리고 밑을 쳐다보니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남자가 있었다. 그때 아래층부터 차오르는 물, 나는 1층 남자에게 손을 내밀어 2층으로 데려왔다. 스위치를 조작해 물을 꺼보려 하지만 물은 계속 차오르고 우리는 결국 탈출하지 못한 채 밀실에서 수장되고 만다. 하지만 다시 깨어난 나. 이 밀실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 미스터리 스릴러 더 트랩. 웹툰으로 만나요.